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거리은행의 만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렉이 좀 있었네요. 자, 세분 대표님 계속해서 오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니우니우, 어, 니우니우 만복이 생바 방송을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회차고요. 천상남 대표님 컴플레.
이 니우니우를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도리지꾸땡이죠. 도리지꾸땡.
성심당 대표님
자, 숫자가 구가 나왔죠, 치. 자, 핸디가 저희 아바타 핸디 대표님들이 주사위 아니면 커팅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사위가 나온 후에, 나온 후에 이제 뭐 두 군역을 가느냐, 세 군역을 가느냐 지정을 하시면서 베팅을 하시면 됩니다.
플레이어 일 뱅커 십 점이고요. 플레이어 칠 점. 자, 하이게임입니다.
자, 이천 콩 출발입니다. 이천 콩 출발이고,
ថាបងខ្ទើយហ្នឹងម៉ូតូខ្ញុំ ផង
자, 처음에 살포시 하나씩만 가보겠습니다. 팔.
자, 팔 회차예요. 팔 회차 오 점.
ប្រាំបួន
팔 회차 오더.
주사위가 <clears throat> 구가 나왔죠. 구가 나왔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딜러가 선이죠.
ចំកន្លងណា
딜러 오픈.
천상남 대표님 뱅커로 이백 점.
야, 니우니우야, 뭐야. 야, 이렇게 하면 이길 게 없죠.
권영환 대표님 프리.
야, 저도 졌는데 일곱이면 정말 잘 진 건데.
성심당 대표님 플레이어 오백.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화이팅. 하우스 오픈.
자, 일단 몸은 풀었고요. 자, 짝수로는 가서는 안 된다.
플레이어 삼 점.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자, 일단 이백 콩 날려 먹었고요.
플레이어 삼 점 육. 앵커 칠 점. 딜러 앵커 일.
자, 구멍 하나만 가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삼 번에 있어갖고 제가 오른손잡이라 오 번까지는 웬만하면 안 넣을 겁니다.
성심당 대표님. 천성남 대표님 더 우승 축하드립니다.
어차피 홀수 짝수면 이 번 핸디, 삼 번 핸디에서 쇼부가 나오거든요. 자, 저는 그냥 제가 편하라고 이제 딜러들 주사위 하고 하는데, 웬만하면 대표님들은 주사위나 아니면 커팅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이게 하나 갖고, <clears throat> 아, 좀 쪼사갖고 기운을 좀 내야지, 앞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상당히 거부적거립니다. 자, 오픈.
자, 빠르게 오더 나왔습니다. 천성남 대표님 앵커로 이백 호
자, 한 끝이죠.
배팅 완료했고요.
한 끝은 사폰이 지려밟고 가야죠.
본전만 대표님 프리.
자, 일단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제가
성심당 대표님 플레이어 구백 호
팔, 사, 팔 떠도 되죠.
배팅 완료했습니다. 딜러 준비되는 대로 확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장 받으면 져요. 아, 이거 장만 받아도 먹는데 뭐하냐 또. 다리에
자, 두 분 대표님 화이팅! 진행하겠습니다.
포싸입니다. 포싸. 야, 이거 뽕밖에 없는데 이러면.
플레이어 오 점,
야, 어떻게 구가 나오냐.
앵커 영 점,
자,
플레이어 삼 점에 일 점, 플레이어 육. 앵커 아쉽고요. 플레이어 배팅하신
China.
오케이. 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어, 군역 하나가 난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대표님 화이팅 하세요.
본전은 가야죠.
자, 십 회차입니다. 십 회차 버닝카드는 퀸 스페이드. 자, 십 회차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천성남 대표님 플레이어 백 호,
팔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삼 번이 핸디죠.
성심당 대표님 앵커 오백,
선입니다. 어, 숫자 팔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왼쪽 저희 먼저 구멍에 따라서 시작이 되죠.
원전 대표님 오더.
자, 두 번 졌어요. 연타.
네?
플레 백 콩.
남자애야 좀 이렇게 좀 찌란찌란하게 해라.
배팅 완료했고요.
와, 뭐 이렇게 기집애처럼 이렇게 짜증 가냐.
오픈으로
크게 크게 좀 가지. 자, 오픈 오픈. 오케이. 뭐야, 없죠? 삼삼사? 아홉이냐?
플레이어 사 점.
아홉 아홉. 지우 지우.
사 대 구로 banker win.
야, 계산을 못하네. 아, 또 딜러 또.
성심당 대표님
야. 자, 이, 이, 삼. 다리면 없죠.
성심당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자, 콩 한 번만 가자. 아, 이걸 먹어야 된다, 진짜. 어! 그렇지. 아, 하나 먹었다. 야, 큰 거 하나 먹었네.
세븐 대표님 파이팅. 버닝카드 육 점. 십일 회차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야, 근데 딜러가 너무 세게 잡네요. 여기가 좀 좋은데. 네 개, 두 개 가겠습니다.
천성남 대표님 플레이어 백 콩. 배팅 완료했고요. 성심당 대표님 플레이어 칠백칠십오 콩. 배팅 완료했습니다. 본전반 대표님 프리. 자, 두 분 대표님 플레이어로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화이팅. 서 쓰리 스타일 이 대 일.
자, 실시간 참여하시는 분들은 비엔케이 팔 두 개로 문의를 주시고요. 만복이와 함께 여러분 니우니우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아직 초반이고요. 네, 파이팅 하세요.
해, 좀 이렇게 찌란찌란해서 좀 칙칙 가라. 뭐 틱틱틱 가냐. 딱 놓고. 아, 그 칙칙칙. 에휴. 오케이, 팔. 여섯 끝이죠?
십이 회차입니다. 십이 회차 버닝 카드는 삼 다이아몬드고요.
요거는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 칠. 자, 공칠. 야, 이거 뭐야. 오밖에 없죠.
자, 십이 회차 진행하겠습니다.
노 사이즈 없잖아.
천성남 대표님 뱅커의 백호, 성심당 대표님 프리, 원전 대표님 오더 주시면 됩니다.
야, 야, 이게 뭐야. 칠밖에 없네. 다리.
어? 두 줄이면 뭐야? 사 뜨면 이기네. 그렇지. 아, 하나 먹었네.
풀 백 개 장콩.
아, 큰 걸 먹었어야 되는데.
자, 배팅 완료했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하우스 오프로 진행.
하나 가겠습니다. 하나.
플레이어 사 점,
វាចែក វាចែកយើងនិយាយស្អាតស្អាត
banker 팔 점, 사 대 팔 banker win입니다. 플레이하시고요. Banker 배팅하신 천상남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자리 다시 입력해드렸고요. 이창훈 대표님 들어오셨습니다. 사인 지금 이전에 올려주신 대로 오더를 그대로 올려드린 건데 부표 대표님은 빼셨고요.
김영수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자, 버닝카드는 퀸 다이아몬드고요.
칠임, 팔, 팔입니다.
십삼 회차입니다. 십삼 회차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팔, 오케이.
샌드라 화이팅!
딜러가 선이죠. 짝순이기 때문에 구멍이 하나라서.
자, banker 이백 콩 천산남 대표님. Banker로 이백 콩 배팅 완료고요. 성심당 대표님 플레이어 천 콩 배팅 완료했습니다.
រុញចូល ជ្រៅ ជ្រៅ
자, 본점 대표님 오더 주시죠.
자, 오케이. 같이 가보자. 삼, 삼. 야, 장 받으면 팔이다. 오픈.
프리 진행하겠습니다.
일곱 끝. 자, 같은 일곱 곱인데 제가 장 받으면 당연히 이기고요. 자, 구 받아도, 구 받아도 제이 바닥이죠.
플레이어 사 점, banker
마담 바닥입니다. 예. 무조건 포싸하면 떼댕큐고요.
플레이어 이 점, 오 점으로
꿍 받으면 win이죠.
banker 배팅하신 천상남 대표님.
자, 다리. 아, 투싸가 온다. 투싸가. 아, 아니 뭐 이렇게 안 돼. 아, 자, 자리 중간에 가서 세계 권역도 돌려보겠습니다.
자, 십사 회차죠.
아, 이거 짜증이 나네 갑자기.
십사 회차 버닝카드는 사 점입니다.
승부욕이 불타오르죠.
자, 세분 대표님 파이팅 하시고요. 십사 회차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성심당 대표님 백삼십이라고 주셨는데, 네, 플레이어인지
체인. 자, 열하나죠?
플레이 천삼백 호.
자, 구멍 세 개 넣겠습니다. 세 개.
자, 배팅 완료했습니다. 플레이어로 천삼백 통 배팅 완료했고요. 자, 두 분 대표님 오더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상남 대표님 플레이어 이백 호 배팅 완료했고요. 본점만 대표님 오더 주시면 됩니다.
칼.
네, 안녕하세요. 가을입니다. 네, 네, 천구백 가지고 왔고요. 셔플도 되어 있어요.
행에 이백 호
야, 몇인데? 구.
배팅 완료했습니다.
아, 나인, 오케이.
하우스 오픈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구 점, banker 사 점, 플레이어입니다. 본전 대표님 하시고요.
네, 그냥 네, 그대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홉 끝이죠? 아니다. 아, 아홉 끝 맞지? 야, 씨발, 뭐야. 아, 그 새끼 참 열받게 하네. 아, 아, 씨발, 이기는 게 없어. 오케이, 니우니우. 어, 뭐야, 이거.
십오 회차죠.
어, 구육오, 오케이.
십오 회차 버닝카드는 오 점입니다.
야, 니우 뜨는 거 아니야, 또 이거?
십오 회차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어, 내 사이즈야. 야.
자, 오더 나왔습니다. 자, 천산랑 대표님 banker로 이백. 성심당 대표님 banker에 육백 호.
아, 예, 대표님들 너무 죄송합니다. 욕심이 많은 착한 아이 보기보기 만복이가, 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슬롯 대리 아바타를 하러 갑니다.
자, 본전 대표님 오더 대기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슬롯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회차 프리.
안녕히 계세요. 만복이었습니다.
본전 대표님 대기.